네, 오늘은 어제보다 더 무덥겠습니다. 수도권 지방에 내려졌던 폭염특보가 서쪽 많은 지역으로 확대됐는데요. 오늘 낮 기온 하남이 33도, 서울이 32도, 대전과 광주도 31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여기에 습도까지 높아서 더위 불쾌감이 심하게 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전국 많은 지역에서 불쾌지수가 매우 높은 수준까지 오르겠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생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현재 구름 영상입니다. 구름이 간간히 지나고 있고요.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안개가 낀 곳이 많습니다. 오늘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고 영동 지방에서는 오전 한때 동풍이 불어들면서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보시면 서울이 32도, 전주 31도, 부산 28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씩 더 오르겠고요. 물결은 남해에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오후에 중부지방에 장맛비가 내리기 시작하겠고요. 금요일과 토요일 전국 대부분 지방에 장맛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국 많은 지역에서 불쾌지수가 매우 높은 수준까지 오르겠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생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국 많은 지역에서 불쾌지수가 매우 높은 수준까지 오르겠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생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ご覧のように、全国の多くの地域で不快指数が非常に高い水準まで上がります。心の余裕を持って生活するのがいいでしょう。
보시는 것처럼 전국 많은 지역에서 불쾌지수가 매우 높은 수준까지 오르겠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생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내일은 충청 이남에서 봄비가 내리겠습니다. 새벽에 남해안과 제주도에서 시작되는 비는 오전에 남부, 오후에는 충청 이남에서까지 내리겠습니다. 비구름이 남쪽에서 다가오며 주로 제주도와 남해안에 최고 40mm의 많은 양이 내리겠고요. 그 밖에도 남부는 5에서 20, 충청과 경북 북부 내륙에는 5mm 안팎의 적은 양이 내리겠습니다. 수도권과 강원 지역은 비 소식 없이 종일 구름만 많겠습니다. 내일 내린 비는 강풍을 동반할 것으로 보여 주의가 필요한데요. 남해안과 제주도에서 심한 곳은 초속 10m가 넘는 강풍이 불겠고요. 그 외 남부 내륙에도 초속 4에서 9m의 강한 바람이 몰아치겠습니다. 주변 시설물 고정 상태를 꼼꼼히 확인하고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비가 내리는 충청 이남은 낮 기온이 크게 낮아지겠습니다. 대전과 전주가 14도, 대구는 15도로 다소 서늘하겠고요. 반면 서울과 철원 지역은 최고 20도까지 올라 포근하겠습니다.
4월의 마지막 날인 모레는 서울 등 서쪽 지방에서 초여름 더위가 찾아오겠고요. 5월이 시작되는 수요일 오후에는 중부를 중심으로 봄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4월의 마지막 날인 모레는 서울 등 서쪽 지방에서 초여름 더위가 찾아오겠고요. 5월이 시작되는 수요일 오후에는 중부를 중심으로 봄비가 내리겠습니다. 4월의 마지막 날인 모레는 서울 등 서쪽 지방에서 초여름 더위가 찾아오겠고요. 5월이 시작되는 수요일 오후에는 중부를 중심으로 봄비가 내리겠습니다.
4月の最後の日である明後日は、ソウルなど西の地方から初夏の暑さが訪れ、5月が始まる水曜日の午後には、中部を中心に春雨が降ります。
4월의 마지막 날인 모레는 서울 등 서쪽 지방에서 초여름 더위가 찾아오겠고요. 5월이 시작되는 수요일 오후에는 중부를 중심으로 봄비가 내리겠습니다.